자, 2, 31번. 다 피고. 여기 순서 들어갈 거야, 번호. 자, 몇 차 방정식 있어? 3차 방정식이 있지?
네.
그래서 3분의 1 x 세제곱 빼기 x는 k. 자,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세 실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자. 실수 k에 대해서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 절대값 감마의 무슨 값을 구하라? 최소값을 구하시오라는 게 문제야. 자, 그럼 얘는 y는 3분의 1 x 세제곱 빼기 x와 y는 k, 이 둘의 교점 몇 개 나와야 돼? 요 둘의 교점이 몇 개 나와야 돼? 세 개 나와야지. 이 교점이 알파, 베타 뭐가 되는 거야? 감마지? 자, 요거 미분해. 미분하면 몇 나와? X제곱 빼기 1 나오지? 그래프 어떻게 해줘? 그래프 어떻게 해줘? 그래프 이렇게 해주나? 얘 몇이고? 0. 여기가 몇이고?
1이요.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1이고. 여기 몇이고?
1이요.
1이고. 각각의 여기 좌표들의 x절편들 어떻게 돼? X절편 여기 몇이고? 루트 3. 여기 몇이고? 마이너스 3.
네.
맞지? 자, 이제 K가 어딘지 알아 몰라? 모른단 말이야. 근데 일단 교점 몇 개 나와야 되니까 3개 나와야 되니까 요 사이에 있어야 되지? 그치? 자, 여기 함수값 몇이야? 아, 함수값 불러줘. 몇 나와? 마이너스 1, 몇이야?
3분의 2요.
3분의 2. 원점 대칭이니까 요점 좌표는 1, 몇이 돼야 돼? 마이너스 3분의 2지.
네.
근이 몇 개라고 했으니까 3개? 그럼 K는 몇과 몇 사이 있어야 돼?
1분 마이너스 1과 1 사이요.
어?
예?
K가 마이너스 3분의 2와 몇 사이?
3분의 2.
3분의 2 사이 있어야 되지, 일단. 자, 그랬을 때 뭘 구해라? 세근의 절대값들의 합이야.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K가 0보다 크고 3분의 2보다 뭐 할 때? 작을 때. 어디 있는 거야, K가? 요 위에 있는 거지? 야, 저 위에 있는 거지?
예.
너희들 이해 돕기 위해서 그냥 다 그릴게. 또 오래 걸리더라도. 이렇게 있어서 y는 k가 어디 써야 돼? y는 k가 여기 써야 되지? 몇 개 근이니까? 3개. 여기 y는 k. 그리고 여기가 뭐가 될 것이고 알파, 여기가 몇이 될 것이고 베타, 여기가 뭐가 돼야 돼? 감마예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자, 우리 문제에서 뭘 구했어? 절대값 몇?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 더하기 절대값 감마지? 자, 이때는 알파 양수야, 음수야? 음수. 베타도 음수. 여기가 0이니까. 감마는?
양수요.
다시 뭐라 써야 돼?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몇? 감마라고 써야겠지? 얘들아, 감마라고 써야겠지?
네.
그치? 자, 이거 잘 봐. 다시 돌아가. 여기서 근 세 개가 뭐가 돼야 돼? 알파, 베타, 감마지. 근데 뭐가 없어? 이차항 없지?
네.
따라서 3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면 알파, 베타, 감마 다 더한 값이 몇 나와야 돼? 0 나와야지. 여기서 우리 뭘 할 수 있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몇이야? 0이야. 자, 따라서 뭐라 쓸 수 있어? 2. 어? 2 감마. 2 감마를 쓸 수 있지? 근데 여기가 몇이었으니까? 루트 3이었으니까 요 값은 뭐보다 커? 뭐보다 커? 2 루트 3보다 뭐해? 크지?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K가 마이너스 3분의 2와 0 사이에 있을 때. 자, 똑같은 개념이야. 너도 유의 돕기 위해서 내가 세 개 다 그릴 거야. 이렇게 있고, y는 k가 어디 있어? 여기 있어야 되지? 얘들아, 여기 y는 k 있어야 되지? 여기가 몇이 될 것이고, 알파, 여기가 베타, 여기가 감마?
네.
여기가 0이야. 그러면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 더하기 절대값 감마는 뭐라 쓸 수 있어? 뭐라 쓸 수 있어? 마이너스 뭐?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라 쓸 수 있지? 맞지? 근데 요거 이용하면 뭐라 쓸 수 있어? 마이너스 몇 알파?
맞아? 그런데 아까 요 값이 몇이었었어? 마이너스 몇이었으니까 루트 3이었으니까. 맞아? 알파가 뭐보다 작아? 마이너스 루트 3보다 작지? 따라서 마이너스 2알파는 뭐보다 커? 뭐보다 커? 2 루트 3보다 크지? 그치? 야, 알파가 뭐보다 작아? 마이너스 루트 3보다 작잖아. 이렇게 됐어, 안 됐어? 됐어? 자, 세 번째. K가 0이면? 바로 갑시다. 자, K가 몇이면? K가 몇이면? K가 0이면 어떻게 돼? 야, K가 0이면 y는 K가 어디 써야 되니까? 여기 써야 되잖아.
네.
그러면 이때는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 더하기 절대값 감마라고 했을 때, 그치?
예.
알파가 몇이 되고? 예?
마이너스 알파.
K가 0이면 알파가 마이너스 루트 3, 또 베타가 몇이 되고? 0, 감마는 루트 3. 따라서 이거 몇 나와? 절대값이야. 왜 0이야? 맞아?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누구는? 누구는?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 더하기 절대값 감마는 항상 몇 이상? 2루트 3 이상. 최대 구해서 최소 구하라 했어? 최소 구하라 했어? 그래서 답이 몇이 된다? 얘가 답이야. 이게 31번. 정리해.